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좀 더 복잡한 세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연습해 보겠습니다. 일 번 풀어보겠습니다. 더하기 육백칠십구 더하기 이백사십삼 더하기 사백칠십팔 빼기 삼백육 빼기 오백육십칠. 답이 얼마일까요? 오백이십칠입니다. 자, 이 번 풀어보겠습니다. 더하기 오백사십 더하기 육백팔십사 빼기 백오십칠 빼기 이백삼십팔 더하기 사백구십일. 답이 얼마일까요? 천삼백이십입니다. 삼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하기 삼백구십팔 더하기 오백십육 빼기 이백육십구 더하기 오백이십칠 빼기 팔백칠십사. 답은 얼마일까요? 이백구십팔입니다. 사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하기 칠백오 빼기 삼백팔십이 더하기 육백구십삼 빼기 오백육십팔 더하기 칠백삼십사. 답이 얼마일까요? 천백팔십이입니다. 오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하기 팔백사십일 빼기 사백오십육 더하기 칠백이십팔 빼기 백육십오, 백육십오 더하기 삼백칠십구. 답이 얼마일까요? 천삼백이십칠입니다. 자, 이번엔 좀 더 계산이 많은 문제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육 번 풀어보겠습니다. 더하기 구백이십육 빼기 사백팔십칠 더하기 칠백사십일 빼기 팔백삼십오 더하기 육백칠십구 빼기 오백육십팔 더하기 육백오십사는 얼마일까요? 천백십입니다. 칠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더하기 육백팔십오 빼기 백구십이 더하기 팔백오십구 빼기 삼백구십육 더하기 이백사십팔 빼기 육백삼십칠 더하기 삼백육십삼은 얼마일까요? 구백삼십입니다. 팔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하기 백사십팔 더하기 팔백육십구 빼기 이백칠십사 더하기 사백십이 빼기 삼백구십육 더하기 칠백이십일 빼기 오백삼십칠은 답이 얼마일까요? 구백사십삼입니다. 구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하기 이백칠십일 더하기 육백사십오 빼기 오백육십삼 더하기 육백오십구 빼기 백이십칠 빼기 오백삼십사 더하기 칠백구십팔은 얼마일까요? 천백사십구입니다. 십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더하기 오백십구 더하기 구백칠 빼기 팔백칠십이 더하기 칠백육십삼 빼기 삼백오십팔 더하기 백이십오 빼기 이백팔십육은 얼마일까요? 칠백구십팔입니다. 여러분 잘 풀어보셨나요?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